안녕하세요. 늘 돈이 되는 정보로만 찾아뵙는 여러분의 김태혁입니다. 오늘 여러분한테 설명드릴 내용은 바로 사대강 공방입니다. 홍수로 사망자와 실종자와 더불어서 수재민들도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 가운데 정치권에서는 사대강 관련해서 여러가지 얘기들이 많이 있죠. 오늘은 그 사대강 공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 어, 이 사대강의 역사를 먼저 거슬러 올라가 보면 지난 이명박 정권 때 장마 및 홍수 예방 목적으로 사대강, 한강, 낙동강, 금강, 영산강과 더불어서 섬진강 및 지류에 보 열여섯 개와 댐 다섯 개, 저수지 구십육 개를 만들겠다는 목표로 진행되었으며 수질 개선, 가뭄, 홍수 예방 등을 목적으로 이십이조 이천억 원이라는 국민의 혈세가 들어갔으나 물고기들의 떼죽음과 더불어서 녹조현상, 그리고 열여섯 개 보에 가로막혀 큰 빛 이끼벌레까지 나오게 되면서 큰 논란이 되었습니다. 사대강 사업에 대해서는 감사원의 감사가 이천십팔 년까지 네 차례에 걸쳐서 실시되었고 실패한 사업이라는 비난의 의견들이 굉장히 지배적이라는 것이 특징입니다. 자연 파괴 그리고 뭐 차명계좌 등의 이슈가 있었죠. 근데 이 실패한 정책으로 불리던 사대강이 이번 홍수를 통해서 야당에서는 사대강 사업이 그나마 장마 피해를 축소시켰고 이 사업이 완수되지 않았기 때문에 오히려 수해를 키웠다는 입장입니다. 야당의 입장은 이번 폭우 피해가 사대강 유역이 아닌 지류 지천에 집중되어 있었고 당시 논란이 있긴 했지만 홍수나 가뭄 피해가 지금 있기는 하냐면서 목소리를 내는 가운데, 반면에 여당 측은 아직 재난은 진행 중이며 국민이 재난에 맞서 힘을 모아가고 있는 현재 실태에 지금 남 탓부터 하는 것이 맞냐고 반문과 더불어서 이천십삼 년 박근혜 정부와 이천십팔 년 문재인 정부 시절 두 차례 걸친 감사원 감사에서 사대강 사업은 홍수 피해를 막는데 전혀 연관이 없다는 결과가 있다고 반박을 했습니다. 그와 더불어서 무리한 사대강 사업으로 보건설이 물난리를 키워서 피해가 더더욱 커졌기 때문에 사대강 보를 파괴해야 한다는 얘기에 관련주들의 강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앞서 설명드렸듯 사대강 사업을 처음 추진할 때 이십이조 이천억 원이라는 혈세가 들어갔는데 사대강 복원 비용은 최대 천칠백조 원이라고 한무영 국가물관리위원이 얘기를 했었는데, 이에 맞서 사대강 재자연화 시민위원회는 실제 필요한 비용을 구체적으로 추산한 자료와는 차이가 굉장히 크고 계산 방식 또한 조악하다. 사대강 재자연화 추진에 발목을 잡으려는 억지 주장이다라는 입장이지만 이만큼 천문학적인 금액이 들어가는 것도 배제할 수는 없겠으며 이러한 이슈들로 인해서 관련주들 또한 한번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관련주들 한번 알아보겠는데, 오늘 상한가를 기록한 이화, 이화공영, 그리고 자연과환경, 특수건설 이 세 가지만 살펴보겠는데요. 현재 대장주의 성격을 가진 이화공영은 상한가 마감한 반면에 후발주자인 특수건설이나 자연과환경은 아직 시세를 분출하기 위한 준비 작업 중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 세 가지의 주봉을 보실 때 모두 주봉을 돌파하는 자리고 주봉상 굉장히 많이 열려있기 때문에 이, 이 시세를 노리고 진입을 해보셔도 무방한 자리입니다. 이화공영 같은 경우에 상한가 기록했기 때문에 내일 시가를 지지구간으로 잡고 대응해 보실 수 있겠고요. 특수건설 같은 경우에는 칠천사백 원 이탈 없다면 꾸준히 체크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자연과환경 같은 경우에는 천육백오십 원까지 지지구간 설정해 보시면서 추가 흐름 챙겨보시면 좋겠습니다. 어, 사대강 관련주도 물론 좋지만 여러분의 건강이 우선이기 때문에 홍수 및 장마 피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더 양질의 정보 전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